안녕하십니까. 구월부터 새롭게 굿뉴스 채널로 인사드리는 굿뉴스 브리핑입니다. 지난 방송에 소개된 온두라스 선교 후원을 위해 동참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지속적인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 세계 오십칠 개국 이백육십육 개 인권단체들이 한국 정부가 코로나십구 대응 과정에서 교회를 희생양으로 삼고 있다며 문 대통령 앞으로 항의 서한을 보냈다고 합니다. 자세히 알아봅니다.
이 인권단체들은 성명을 통해 최근 수개월 동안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한국 정부는 코로나십구 확산의 원인에 대한 책임을 교회에만 돌리고 있다며 지난 여름 수백만 명의 한국인이 식당과 카페, 노래방에 다녔으나 코로나의 책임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고 마스크 착용 등의 규칙을 잘 지킨 교회만 뒤집어쓰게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정부의 비판적인 전광훈 목사가 있는 사랑제일교회에 대한 압수수색 등을 지적하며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혼란과 대중의 불만을 무마하기 위해 교회를 부당하게 희생양 삼는다고 주장했다. 이 단체들은 한국은 자유의 기초에 세운 나라인데 최근 정부가 보이는 일련의 행동들은 종교에 대한 관용을 악용시킬 뿐 아니라 사회적 연대도 허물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또 불확실성과 걱정 근심의 시기에 특정 집단을 싸잡아 비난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도 말했습니다. 이번 항의 성명 운동은 종교 자유를 위한 단체 주빌리 캠페인과 북한 자유연합 창설 멤버 중 한 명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북한 자유연맹은 미국 내 인권단체들의 연합 조직으로 매년 사월 미 국회의사당, 백악관 등 워싱턴 디씨와 서울에서 탈북자 구출 등을 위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수잔 솔티 자유북한연합 대표는 탈북민과 언론에 대한 문정부의 탄압이 이제 교회와 종교에까지 옮겨붙는 양상이라며 한국 정부는 헌법에 새겨져 있는 자유의 원칙들을 다시 한번 새겨야 될 때라고 했습니다. 주빌리 캠페인의 엠부알다 총괄 디렉터는 지난 수십 년간 인권 신장을 위해 싸운 한국에서 종교에 대한 박해가 벌어져 충격적이라며 문 대통령이 일련의 조치들을 재고하길 바란다고 당부하며 종교의 자유는 빼앗을 수 없는 권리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는 십일월 미 대선을 앞두고 미국 하나님의 성회가 분열을 극도로 조심하고 영적인 일치를 유지하며 성경적 공의와 자유를 수호하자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 시기에 한국 교계에 던지는 메시지 같기도 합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미국 크리스찬 포스트에 따르면 이 교단 총회장 덕 클레이 목사는 최근 만 삼천여 회원 교회 앞으로 목회 서신을 보냈습니다. 서신에 따르면 정치와 양극화는 자연적으로 함께 간다. 이천이십 년 양극화는 더욱 심화됐다면서 일치를 가져다 주시는 분은 성령이시다. 우리는 교회 내부에 분열이 들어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분열로 가게 되면 자멸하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크레이 목사는 우리 문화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일이 갈수록 어두워지고 있다면서 교회 지도자들은 정치가 아닌 전도, 예배, 제자화 그리고 구제에 더욱 초점을 맞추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미국인들의 정치 성향 설문조사 결과를 인용해 미국인들은 반대 당원들을 향한 분노와 증오가 더 심해졌다고 염려합니다. 이에 대해 크레이 목사는 다른 이들은 끊임없이 분쟁하고 사회를 분열시키는 일에 초점을 맞춘다 해도 교회는 복음의 소망을 나누는 일에 전념해야 한다. 뉴스를 보면서 신앙이 약한 이들에게 분노하지 말고 오히려 이를 전도의 힘을 쏟을 수 있는 동기로 삼으라고 말합니다. 크레이 목사는 예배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그는 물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해답이 정치인이 아닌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느헤미야와 같이 우리가 나라를 위해 애통하며 기도와 금식으로 나가야 한다. 하나님께 어려운 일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들과 관계자들이 대통령 투표 때 현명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가 직면한 이슈에 대한 성경적 이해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크레이 목사는 교회가 주목해야 할 다섯 가지 장기적 이슈로 성경적 정의, 종교 자유, 생명의 신성함, 결혼과 가정, 대법관 지명 등을 꼽았습니다. 크레이 목사는 성경적 정의에 관해 약자들과 사회적으로 소외된 이들을 보호하는 일은 하나님의 사역이라며 교회에게 있어 이 사역의 주된 도구는 복음 그 자체라고 했다. 아울러 종교자유에 관해서는 교회 안에서 예배하는 것 이상의 자유이다. 종교자유는 우리 신념에 따라 평화롭게 공적으로 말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한다고 말합니다. 생명의 신선함과 가정에 관해서는 가정은 하나님이 지으신 근원적인 사회 구성 요소이며 인간의 삶의 모든 차원의 기초라고 지적했습니다. 대법관 인사에 관해서는 우리가 행정부와 입법부에 집중하는 것이 더 쉽다면서 그러나 법적인 해석과 판결이 우리 사회의 도덕적 측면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기에 점점 보편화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레이 목사는 우리의 결정은 하나님의 나라와 이웃에 미치는 영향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면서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우선순위가 그분의 우선순위가 되고 자기 중심이 아닌 타인 중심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한 주간 국내 및 해외 교계 관련 동향을 전해드린 굿뉴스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